안녕하세요. 고품격 주식방송 팡모티비입니다. 오늘 이월 이십사일, 이월 사 주차 이월 이십사일이고요. 오늘 토요일입니다. 예, 일주일 다 지나갔죠? 그럼 또 제 주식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에는 좀 몇 가지 일들이 있었는데요. 일단 휴메나 있죠. 이거 휴메나, 휴메나 열네 개 남았죠. 원래 삼천삼백, 삼천사백 정도 박았었는데 매도를 했습니다. 눈물에 매도를 했습니다. 매도를 해가지고 지금 제가 열네 개 가지고 있다. 원금으로 따지면 뭐 팔백만 원 정도, 팔백오십만 원 정도 가지고 있고 열네 주, 열네 개 가지고 있습니다. 어떻게, 어떻게 왜 팔았냐? 너무 시간이 오래 걸릴 것 같아서 팔아버렸어요. 그래서 지금 이번 달 판매 수익이 마이너스 오백만 원, 마이너스 오백만 원. 제가 지금 일도 안 하고 있는 백수인데 마이너스 오백만 원입니다. 마이너스 오백만 원이고 한 이천 한 뭐 한 칠백 정도가 있었는데 대충 그걸 판, 판 거예요. 이천육백 정도겠죠. 이천칠백 정도인데 이걸 팔아가지고 솔로브랜드랑 비알씨라는 종목을 샀습니다. 솔로브랜드랑 비알씨 같은 종목은 이건 뭐냐? 이거는 어떻게 보면 좀 잡주예요. 제가 뭐 댓글이라든가 그런 것들은 다 읽어보고 있거든요. 근데 휴메나한테 잡주라고 하시는 분이 있는데 휴메나는 잡주 아닙니다. 에스앤피 오백에서 들어가 있는 시총 한 육십, 육십 조, 칠십 조 정도 되는, 지금 많이 내려와가지고 육십 조인데 얘는 엄청난 주식이고, 솔로브랜드나 비알씨 같은 경우는 얘네들은, 얘네들은 잡주가 맞아요. 제가 근데 이, 이 이거 왜 샀냐, 그 부분, 그 부분 같은 경우는 제가 뭐 나중에 설명할 일이 있을 때 그때 뭐 종목 분석 시간에서 한번 제가 얘기를 해보도록 하고요. 그리고 이 에스비에스, 에스비에스 같은 경우도 제가 물타기를 한번 했습니다. 물타기를 한번 해가지고 물타기를 어떻게 했냐, 제가 일월 십일 날 이만 팔천 원에 샀어요. 이만 팔천 원에. 그 다음에 이월 십삼일 날 뭐 바로 얼마 전이죠. 물타기를 다시 백칠십오 개를 샀습니다. 그래서 제 평, 이만 오천 원에 산 거예요. 그래서 제 평균이 이만 칠천 원이 됐다. 평균이 지금 이만 칠천 원이고 지금 약간 마이너스를 보고 있다. 이거는 근데 물타기를 잘한 것 같아요. 원래 좀 이렇게 더 올라갔었는데 지금 물타기 해가지고 원래 마이너스 한 십일, 십이 정도 됐는데 물타기 해가지고 지금 사, 사 점 오 퍼센트. 이 정도면은 뭐 일주일이면 올라갈 수 있고, 태영건설 또 이게 태영건설 때문에 에스비에스는 지금 좀 여러 가지 이슈가 많거든요. 근데 에스비에스가 존나 웃긴 게 뭐냐, 에스비에스 웃긴 거 하나 제가 얘기 드릴게요. 아프리카 티비 있죠. 아프리카 티비. 아프리카 티비 별창, 별풍, 별창 여자들 막 돈 벌려고 하잖아요. 자, 뭐냐, 여자들이 이렇게 돈 벌려고 별풍선 받고 하는 거 있잖아요. 아프리카 티비. 아프리카 티비 서지수 알죠? 서지수? 스타크래프트 서지수 옛날에 얘도 이렇게 별창을 한다 이거예요. 왜? 돈이 되니까. 이게 돈이 되는 사업입니다. 근데 아프리카 티비가 지금 시총이 지금 일조 오천억 정도 됩니다. 일조 오천억 정도. 아프리카 티비. 와이티엔 보자고. 와이티엔. 와이티엔이 이천이백억이에요. 와이티엔이 시총이 이천이백억이에요. 많이 오른 거죠, 와이티엔은. 민영화 그런 이슈 때문에. 근데 에스비에스가 지금 오천억도 안 된다. 에스비에스가 지금 오천억도 안 돼요. 저평가가 지금 졸라 심하다. 저는 지금 그렇게 판단을 내리고 있습니다. 물론, 물론 코리아 자체가, 코리아 코스피 자체가 지금 저평가가 심한데 그 중에서도 에스비에스는 장난 아니라고요. 지금 여기 별풍하는 애들, 별풍하는 아프리카 티비가 지금 시총이 지금 일조 오천억 정도가 돼가고 있는데, 일조 오천억이 되고 있는데 지금 에스비에스의 뭐 꼴대녀라던가, 어? 러닝맨 뭐 한두 개가 아니잖아요. 근데 <laughs> 인기가요도 그렇고 시총이 이렇게 오천억도 안 된다. 맘먹으면 유재석이 살 수도 있겠죠. 신용 풀로 땡겨가지고 오천억 정도면. 너무 지금 저평가가 심해, 심해 있기 때문에 제가 이거 계속 보유를 할 거고요. 뭐 총선이 지나면은 또 이렇게 뭐 지금은 뭐 총선이 있으니까 건설 경기 때문에 지금 뭐 태영건설을 살려야 되니까 뭐 그런 부분이 좀 있는데 총선이 끝나고 나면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그래서 좀 더 보유를 하고 있을 거예요. 그리고 이 나머지 주식 같은 경우는 어 나머지 주식 같은 경우는 제가 좀 더 이렇게 보유를 하겠습니다. 휴메나는 팔진 않을 거예요. 계속 가지고 있을 거예요. 지난주에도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였는데 지금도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고 솔로브랜드랑 비알씨 같은 경우는 오늘 샀습니다. 오늘 새벽에 샀어요. 오늘 새벽에. 오늘 새벽에, 오늘 새벽 이월 이십사일, 지금 이월 이십사일이죠. 이월 이십사일 오늘 새벽에 산 거예요. 천만 원 정도씩. 어떻게 될지는 또 모르겠는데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는 다음 방송에서 한번 같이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